안녕하세요. 채다은 변호사입니다. 제가 개업을 한 지가 벌써 한 칠 년 정도 되어 가는데, 어, 개업 변호사를 하면서 이 변호사 시장이 변화하는 거를 굉장히 직접적으로 체감을 하는데요. 어, 최근 몇 년간 변호사 시장이 굉장히 많이 달라졌고 분위기가 많이 안 좋아졌습니다. 그게 어떤 식으로 안 좋아졌는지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 일단은 광고를 어마어마하게 때리는 사무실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한 삼 년 전만 해도 이렇게 열심히 뭐 책도 쓰고 뭐 상담하고 혹은 뭐 블로그를 열심히 한다거나 이렇게 하면은 문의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이제는 그냥 광고로 돈으로 이제 뭐 네이버나 이런 데를 다 장악을 하는 사무실들이 나타나고 변호사들이 나타나니까 일반 의뢰인들은 검색만 하면 그 법무법인이 막 보이니까, 아, 여기가 최고 전문가인가 보다. 여기는 진짜 규모도 막 어마어마하고 막 으리으리하고 막 전관들도 막 있고 그래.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이제 믿고 이제 접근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서 발생하는 사건 사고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는 이제 공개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니까 제가 일일이 얘기하긴 좀 그런데, 여튼 변호사들은 모두 느끼고 있습니다. 약간 그런 펌들이 결국은 다수의 사건을 수임을 한 다음에 약간 무책임하게 사건을 진행을 해서 어, 의뢰인들이 좀 경악을 했다거나 결국 변호사 사무실에 실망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셨을 때 그렇게 광고비를 팍 때려 넣어가지고 광고를 했다. 그러면은 그거를 생각하셔야 돼요. 어, 결국은 그 많은 비용, 광고비, 그 다음에 뭐 그 광고 마케팅을 담당하는 또 직원 팀이 또 있을 거고, 이런 식으로 한다면, 그리고 그 규모를 운영하기 위해서 발생하는 비용, 이런 것을 생각한다면 결국은 그만한 돈을 뽑아낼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만한 돈을 제가 생각했을 때 변호사가 돈을 뽑아내야 되는 건 전문성으로 뽑아내야 되는 건데, 그게 아니라 그렇게 으리으리한 거치장으로 뜯어낸다는 건 전 좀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실질적으로 그렇게 하다 보니 한 변호사가 너무나 다수의 사건을 처리하게 되고, 그러면 신경을 당연히 못 쓰는 거고, 그러니까 사건이 막 산으로 간다거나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대체적으로 그런 네트워크 펌들에서 기존 뭐 수사 단계를 진행을 했다거나 아니면 일 심을 진행을 하고 나서 굉장히 변호사에 대한 불신을 가지고 저한테 상담을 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같은 변호사로서 굉장히 화가 난다고 해야 되나? 그럴 때가 많아요. 일단 일 번, 수임료를 굉장히 높게 부른다거나, 수임료를 딱 봐서 돈이 좀 있어 보여. 그럼 높게 불러. 아니면 굉장히 절박해 보여. 그럼 높게 불러요. 그랬다가 만약에 안 돼? 혹은 돈이 좀 없어 보여. 그러면 또 되게 단가를 후려쳐서 또 사건을 수임을 해. 어쨌든 사건을 막 굴려가지고 돈을 벌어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사건을 수임을 해. 그러고 나서는 이제 별로 신경 안 쓰는 거죠.
최근에 제가 상담을 정말 이런 케이스들을 너무 많이 보다 보니까, 제가 직접 경험을 한 건 아니잖아요. 제가 변호사를 선임해서 경험을 한 건 아니지만, 근데 그렇게 문제가 돼서 오는 사건들을 검토를 하다 보면 굉장히 많이 확인을 하게 돼서 같은 변호사로서 굉장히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결국 이렇게 하는 게 전체 변호사들에 대한 불신, 야 역시 변호사들은 다 사기꾼들이야, 저 말만 잘하는 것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실 수도 있는 거고, 어, 그 다음에 뭐 전체적인 이제 사법 불신? 이제 그렇게 하면은 일반인들은 몰라요. 아, 변호사가 잘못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뭐 검사가 나쁜 사람이거나 판사가 진짜 뭐 가재는 개편이네 뭐네 하면서 그런 건지를 모른다고. 그러면, 어, 결국 전체 사법 불신으로 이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성실하게 일해줄 변호사를 찾는 게 중요합니다. 정말 피곤한 경우들이 요새는 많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변호사님, 그 합의 어떻게 할 거예요? 저 이거 항소심에서 무조건 합의해야 되는데 변호사님 합의해 주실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뭐 이런 거를 물어보면 제가 일반론을 말씀을 드려요. 가장 기본적인 거. 그렇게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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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죠. 어떤 식으로 이게 상황이 달라질지 모르니까. 자, 그래서 일반론으로 말씀을 드리고 뭔가 어, 이렇게 해서 성공했었던 적이 있었다. 그런데 아무리 뭐 해도 어, 뭐, 뭐 피해자가 원하지 않으면 합의가 되겠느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항상 말끝마다 지난번 변호사도 그렇게 얘기했는데, 지난번 변호사 되게 자신했었는데, 지난번 변호사도 뭐 금방 혐의 없음 나올 것처럼 얘기했었는데, 이런 말을 제가 대답을 하는 족족이 얘기를 하니까 이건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막 짜증이 나는 거죠. 왜냐하면 왜 그 사람한테 잘못 서비스를 받은 걸 왜 저한테 빗대서 얘기를 하냐고요. 그러니까 이런 게 같은 변호사로서 굉장히 화가 난다는 거예요. 나는 그렇게 해주고 있는데 다른 변호사가 그렇게 안 해준다고 해서 나도 그럴 거라고 의심을 하는 거. 근데 그런 의심을 할 수도 있죠, 당연히. 어, 왜냐하면 난 경험해본 변호사가 그 변호사밖에 없으니까 다른 사람들의 말을 못 믿는다? 그럴 수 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잘못된 부분이 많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게 최근 들어서 굉장히 팽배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렇게 유튜브로 어떻게 보면 광고를 하고 있는 거죠. 제가 비용을 하나도 들이지 않고 광고를 하는 거지만 오히려 유튜브를 하면 수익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데 제가 처음에 유튜브를 했던 거, 참고로 저는 광고비를 전혀 들이지 않아요. 왜냐하면 광고비를 퍼부으면서까지 저는 많은 사건을 할 수도 없고요. 그걸 다 상담을 할 수도 없고요. 제가 직접 사건을 담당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그나마 유튜브를 하는 이유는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굉장히 감사한데, 유튜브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잘못된 정보가 너무 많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사건을 하면서 얘기하고 싶었던 거, 혹은 전화 상담을 했거나 방문 상담을 했더니 이런 걸 궁금해 하시던데 어, 알면은 굉장히 도움이 되겠다, 이거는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나름 좀 진솔해 보인다라고 어, 말씀을 주셔서 어, 유튜브를 보고 연락을 했다라고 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굉장히 감사하긴 한데, 잘못된 변호사를 선임을 해서 내 사건이 어, 망하는 경우들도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어, 그거에 대해서 제대로 변호사를 선임을 하셔야 된다. 그리고 제대로 사건을 처리해줄 변호사인지를 좀, 어, 당연히 보는 눈은 없겠지만 좀 침착하게 선택을 하셔라. 어떤 변호사를 선임할지 좀 차분히 선택을 하셔라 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다들 하시는 말이 그거야. 이런 일이 처음이라 너무 당황하고 급하게 변호사를 선임했다 라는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 물론 급하게 선임하고 또 이 영상 보고 있겠지. 제대로 선임한 게 맞나? 막 이러면서 어 우리 변호사 얘긴데 막 이러면서 그럴 수 있는데, 아무튼 너무 급하게 선임하지 마시고, 당연히 급한 거 알아요. 근데 변호사 없이 조사 막 진행하거나 그렇게 하면 안 되니까 시간 간극을 잘 두고 최대한 좋은 변호사를 찾는 게 뭐 중요한데, 갑자기 사고처럼 형사사건이 터지면 뭐 내가 뭐 어떻게 뭐 그거를 차분하게 보겠어. 여튼 그런데 그것도 본인 운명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좀 안타까운 마음에 이런 영상을 찍는데요. 어, 정말로 많은 비용을 들여서 광고를 한다거나 이런 데는 어, 조금 걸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너무 본인을 뭐 전관 변호사들이 막 있다, 일 년차 변호사를 너의 사건에 투입시키긴 하지만 사실은 뭐 위에 변호사들이 다 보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신뢰하시는 거는 좋지 않다. 그러면 저처럼 성실하게 일하는 변호사들이 너무 기운 빠진다. 결국은 그런 데 가서 막 수천만 원씩 변호사비 들여가지고 사건 엉망으로 다 만들어 놓고 저보고 이제 항소심에서 좀 마무리를 해달라고 하면 너무 어려운 일이거든요. 여튼 제대로 좀 변호사를 선임하시고 너무 당혹스럽다 그런다고 함부로 막 선임을 하거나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차분하게 한 걸음 떨어져서, 왜? 난 전문가가 아니니까, 나는 그런 걸 보는 눈이 없으니까 한 번 더 확인하고 선임을 하는 그런 노력을 좀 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 드립니다.